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낙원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가 개막 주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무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석훈 역은 낙공에 이미 인사를 했고요. 나머지 먼저 우리 이강 역할의 김대현 배우님부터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이강 역할의 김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번 주 프리뷰인데 엄청나게 많은 관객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랑 새힘이가 제일 마지막에 이 작품에 합류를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합류를 한 게 저는 대본이 너무 좋아서 합류를 한 건데, 왜냐하면 저희 할아버지가 평안남도 사람인데 할아버지랑 이강이랑 나이가 똑같아요. 1915년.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저는 북한 사투리를 들으면서 자랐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바쁘셔가지고 할아버지 댁에서 한 5살 때까지 살아가지고 그러면서 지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또 그것도 맞고 그래서 이 작품을 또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 할아버지가 6.25 사변 때 내려오셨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다들 자유가 없어서 선택할 수 있는 그 권리조차 없었대요. 근데 저는 이 작품의 이강을 너무나 잘 표현하고 싶어서 할아버지 말고 아버지한테 얘기를 드렸는데, 그래서 또 하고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작품의 이강에 대한 저에 대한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맨 마지막 노래 나오는데 시작은 미약했으나 끝은 다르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 이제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근데 그 말이 이강한테 제일 잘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하여튼 이제 이번 두 번째 공연이지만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더 열심히 더 노력해서 더 좋은 공연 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시간 되시면 편하실 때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에스더 역할의 우리 새힘 배우님.
안녕하세요. 오늘 에스더 역할을 한 박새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막공을, 아니, 막공이 아니라 첫 공을 어머나 편집해주세요.
막공이요?
근데 <laughs> 첫 공을 했는데 리허설을 하고 되게 조금 시간이 좀 지났거든요. 그래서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다들 도와주셔가지고 그래도 잘 사건 사고 없이 잘 마무리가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 작품 말고 사실 일제강점기 시기를 다룬 공연들을 몇 번 했었는데 저는 이 작품을 선택했던 게 항상 이제 독립운동가나 이제 운동을 하는 운동권에 있는 역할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제가 그 시대를 산다면 절대 그 운동을 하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무서워서. 아니면 지킬 것이 있다든지. 그래서 그런 역할을 꼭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좋은 기회로 이렇게 합류를 하게 돼서 저도 이 대본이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걸 읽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끓어오르는 투지나 약간 의지 이런 것도 사실 그런 시기를 다룬 그런 공연을 보면 그런 걸 많이 얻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 그냥 한 명 한 명을 보면은 다 이해가 되진 않지만 이 시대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갔을 것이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좀 생각할 거리가 되게 많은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극장에서 많이 찾아주시면서 저희랑 같은 이렇게 어떤 생각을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앞으로 많이 남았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엔 3일 역할의
네, 안녕하세요. 3일이 역할 하고 있는 이아진입니다. 예, 고마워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낙원이 한 4년 전쯤부터 리딩 공연을 한 3차례를 했었는데요. 제가 계속 3일이로 리딩을 참여했던 공연이 이렇게 본 공연으로 올라가서 관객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언니 오빠 얘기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편하게 당연하게 살아가는 것들을 이뤄내시기 위해 많은 분들의 노력이 있었잖아요.
음.
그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야기라 공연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이 막 후련한 엔딩이 아니더라도 그분들의 삶을 감사히 생각하고 뭔가 나였다면 이런 무언가 생각이 드신다면, 그런 생각을 갖고 돌아가신다면 저희는 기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저희 이렇게 뭔가 마무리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마지막이 아니잖아요. 첫 주잖아요, 여러분. 저희 공연 이제 10월까지 하지요. 네, 여러분. 저희 공연은 여러분들로 인해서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계셔 주신다면 저희 마지막까지 정말 행복하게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강요하는 건 아니고요. 시간이 되신다면 또 주변 사람들에게 너 낙원 봤니? 가지 않니? 이렇게 해서 같이 또 이렇게 혼자보다는 둘이 좋고 둘보다는 셋이 좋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신다면 기쁠 것 같아요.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돌아가시는 길 또 비가 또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건강 조심하시고 항시, 예, 감사하고 오늘 여러분 덕분에 저희는 정말 행복하게 공연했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3일의 소망을 담아서 우리 정백선 배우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이 관객분들한테 낙원으로 이행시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낙원 두 개를 운을 띄워주시면 우리 백선이가 낙원 이행시를 여러분들에게 멋들어지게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이런 거 안 돼. 낙지 이런 거 안 되고 낙원 생각 이런 거 안 돼.
자, 다 같이요. 자, 백선 씨 필요할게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나! 낙지볶음!
하나 둘 셋.
와! 원 없이 먹자!
네. 낙지볶음을 좋아하는 정백선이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뮤지컬 낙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마지막 공연까지 여러분들 함께 꼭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응원도 꼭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가기 아까우니까 저희 짧게 포토, 저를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 여기 써 있으니까요.
아, 예.
짧게 포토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자, 네?
이행시도 써져 있었나요, 혹시? 이행시도 써져 있었나요, 혹시?
한 번 더 하신다고요?
아, 죄송해요.
아, 네. 자, 그러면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뒤로 와주실까요?
뒤로 갈까요?
네.
네.
자, 왼쪽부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쪽.
나는 없어요. 나도 해줘요.
뭐 해줄까?
자,
어? <laughs> 뭐 이거 너무
이거 너무.
해줄게.
예, 아니
왼쪽.
세임, 뉴파워.
이렇게.
자, 위에도 보시고요. 위에도.
위에도 왼쪽.
뉴파워.
자, 가운데.
가운데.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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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비도 오는데 저희 뮤지컬 낙원 이렇게 함께 공연을 즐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공연을 위해서 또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내가 먼저.